한동훈의 입지가 점점 좁아지고 있습니다. 해당 내용 알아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조원 씨엔아이에서 공개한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한동훈이 여전히 보수 내에서 압도적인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 이러한 여론조사 결과는 차기 당대표 후보들에게도 영향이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이전 여론조사부터 한동훈이 국힘 지지층 사이에서 압도적인 지지를 받다 보니 국힘 당대표 후보들의 견제가 한동훈에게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당대표 후보뿐만 아니라 대구시장 홍준표마저 한동훈 힘빼기에 힘쓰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홍준표는 최근 당권주자인 나경원, 윤상현, 원희룡을 만났습니다. 차기 당권주자를 모두 만나려는 홍준표인데 한동훈은 예외였습니다. 한동훈은 홍준표에게 면담을 제안했지만 홍준표는 두 번이나 명백한 거절 의사를 밝혔습니다. 한동훈은 홍준표와 면담이 불발된 것에 대해 본인이 만나기 싫다고 하니 뵙기 어렵지 않겠냐라며 불편한 기색을 대놓고 표현했습니다. 홍준표는 오늘 원희룡을 만나며 당을 오래 지킨 사람, 당을 아는 사람이 대표가 되어야 한다며 정치 경력도 있고 야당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한동훈의 짧은 정치 경력을 겨냥하는 발언이죠. 홍준표는 한동훈이 총선에서 참패한 이후 줄곧 한동훈을 비판해왔습니다. 총선 참패 책임론, 윤석열 대통령 배신론 등을 제기하며 반 한동훈 전선에 선두를 선 인물이죠. 최근에도 홍준표는 한동훈이 최근 제삼자 채상병 특검을 추진하겠다는 이야기를 하자 홍준표는 페이스북을 통해 현 정권과 차별화는 대선 일 년 전부터 시작되어야 하는데 얼치기 후보는 벌써부터 현 정권을 흔드는구나. 이미 총선 참패로 정권을 흔들어 놓고 당마저 정권을 흔들면 이 정권이 온전하겠냐라며 본인 특검 받을 준비나 하라고 비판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홍준표가 차기 대선에 욕심이 있다면 지금 한동훈을 눌러놓는 게 가장 이득일 겁니다. 한동훈을 제외한 국힘 의원들 지지율이 비등비등하기에 한동훈을 이번에 눌러놓지 못한다면 차기 대선 후보는 누가 될지 뻔하기 때문이죠. 윤석열의 충신 이미지로 힘을 키웠던 한동훈은 계속해서 반윤 프레임으로 공격을 받게 된다면 결국 한동훈은 힘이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를 알고 있는지 한동훈 또한 애매한 스탠스를 이어나가는데요. 관련된 내용 살펴보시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동훈과 윤석열의 약간의 유대, 와쿠거래 뭐 이런 거를 했는데 두 사람의 관계는 그 정도가 아니에요.
예. 예.
확실히 파탄 나서. 한동훈도 제가 그 캠프 쪽으로부터 이제 들은 얘기는 고민이 많은 게 너무 센 반윤으로 갈 경우에는 당원들의 선택이 또 좀 어려워질 수가 있으니 윤석열한테 전환을 해서 최소한 예우는 갖추는 척 하는 것도 절-, 정무적으로도 필요하다라고 해서 십 초 저 출마합니다.
그렇죠. 예. 예.
또, 또, 또 이렇게 이제 이거가 이제 된 그 모양인데 국민의힘 지지층의 여론조사와 당원들이 또 투표하는 거는 또 다른 another level이거든요.
음. 그, 그,
한동훈 입장에서 줄을 탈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좀 맹탕같이 이런 얘기도 약간 하지만은 내가 또 이런 포지션도 있다라는 거를 약간 줄을 타면서 이중 플레이처럼 이제 할 수밖에 없는.